자, 칩스 디펜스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오인 풀방에 두 배속이고 pylon 공짜에 cannon 일 미네랄 뭐 십 킬에 뭐 했는데? Cannon들 이십, 이십. 야, 근데 minimap에 다 설명해주네? Stack, 밴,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, go, 칩스 디펜스. 이 <laughs> 너무 친절하신데 이거 map이? 여기 상점. 일단 go 한번 때리고 상점 한번 보고 갈까요? Off on. 자, 일 라운드 때립니다. 아, 밴 그냥 trigger로 죽이는 거야? 너무 잔인한데? Go! 레벨 일 reaver 이시민 칩스 도리토스? 맛있겠다 미친. 근데 딜 영이네. 일시민 그냥 그 모든 칩 다 모아놓은 건가 이거? 일시민 오미네랄 lurker 있네. 와 씨. 에이유 케찹 뭐야 존나 맛있겠네 이거. 일시민 lurker, 일시민 marine 세 마리, 삼시민 와 뭐야 이거 미쳤고. 삼시민 이시민 <gasps> 엑스트라 비비큐 이건 미쳤는데. 아 이거, 아 이거 이름 보면 안 되겠다. 그 씨 군침 싹 도네. 사시민 이시민 일시민 일시민 삼시민 삼시민 이시민 사시민 일시민 일시민 오케이. 아우 근데 니 칩이란 칩은 다 적어놔가지고 미치겠는데. 군침 싹 도네. 어! 괜찮 센터가 있어. 센터가 있습니다. 가운데 하나라도 들어가면 패배인가 혹시? 와 시겁했네. 피일인 이유가 있었구나. 길막 하지 말라는 것 같고. 업글 오미네랄. 반대 라인 가면 패배일까?
가운데 들어가면 패배일까? Lurker? Lurker 참지 말까? 한 방에 guardian이냐 뽕맛에 lurker냐. 마컨 또 있어? 그리고 이거 개수 십오라 맛있는데? 맞아, 유닛 무적이라 길 막으면 끝이긴 하네. 칩스. 어! 자, 일단 여기 들어가면 패배인 것 같거든요. 최대한 일 인분 해봅시다. pylon 공짜니까 길 낼 수도 있잖아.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가지고 수비를 해보자고요. 나 좀 크게 만들어야겠다. 어, 고전맵이라. Pylon 공짜가 진짜 좋네. Guardian 갈까 lurker 갈까? 물량 봐서는 그냥 lurker 가는 게 맞겠지? 공업 되니까. 공업 안 되면 좀 구릴 것 같은데. 난 완료. 여기 막아야지. 하고 세이브 한번 하고 갈게. 설계 끝나면. 일단 다들 설계하셈. 설계하시고. 공중 안 나오겠지? 설계 끝나면 세이브 한번 딱 하고 go 할게. 야, 근데 이거 위에 pylon 다 부수고 바로 그냥 direct 가는 거 아니야? 이거 그냥 바로 빵 부수고 그냥 정, 정면 그냥 지를 것 같은데?
자, 시민함 쓰고. 근데 lurker 개수가 맛있어가지고 미네랄 고정이면 그냥 끝났고, 돈 좀 올라가면은 그래도 쓸만한데? 길 사십오에 개수 십오라. 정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유닛 길 막아도 되고. 간다. 어우, 시원. 시원해요, 시원해요. 여기서 하나 뽑아주고. 어플 가격 고정이라 끝난 듯? 럴커로 다 죽인다. 이거 안되면 또 뭐 마린 가보던가. 가디언은 센데 시민이 많이 들어가지고 초반에 뚫릴 것 같아. 세팅만 좀 해놓고 그냥 go 쭉 하면 그냥 밀리는 거 아니야 게임? 미네랄 어플 가격 고정이라 큰일 나버렸는데 맵이. 요런 거 좀 세는 거는 센터에서 커버 쳐주면 되잖아. 여기 사이 세는 게 좀 문제네. 근데 여기 probe 세워놓으면 끝나긴 함. 요렇게만 막으면 이제 나는 끝. 센터는 킬을 못 먹어서. 근데 사실 이 pylon 여기 두루치기 해도 끝나잖아. 여기 그냥 전방 배치할까? 뜨자마자 나 그냥 싹 끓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. 겹쳐놔서 안 보인다. 새까만 거 봐. 그냥 입구 컷인데? 뭐 공중 뜨거나 아머 높은 거 확 갑자기 나오는 거 아니면은 위기 없겠는데? 그냥 감자칩 땡기는 맵이네.
아, 또 cannon이 또 막타 잘 쳐주네, 귀신같이. 이지하구만요. 그냥 go 쭉 박아도 될 것 같은데. 어, 깜짝아 씨. 휴. 어, 잠. 어. Cannon 하나도 안 지었어? No cannon 씨. No cannon 실화냐? 야, 씨, 갈 뻔했네. 무적이라 다행이야. 어우, 주황 설계 이쁜데? 설계 아름다운데요? 됐나? 근데 뭐 길 막으면 끝이라. 럴커가 뜨자마자 컷이 뜨자마자. 위기가 없는? 무한고해도 되지 않을까 이거? 캔난 안 뜰 정도로 그냥 무한고 가자. 미니맵 보고 대충 다 막았으면 다음 거, 다음 거 이런 느낌. 어우, 시원. 아, 여기 배치 진짜 이쁘다. 이야, 맛있게 긁어 먹네 그냥. 시민 알아서 쓰시고. 고는 계속된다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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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.
자, 다시 갑시다. 다시 무항고 간다. 멈추지 않는 스타트. 어, pylon 다 털림. 마린은 뭐 그냥 길 막아서 끝났고. 와우, 이걸 또 막네. 여기서 pylon 다 터진 김에 시민 또 한번 쓰자. 오우, 주황 빗장수비 뭐야. 저도 이중 막 좀 칠게요. 쫄리니까. 담 시원. 캐논 좋고 쭉쭉 가는 거야. 이십에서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? 뭐야 이거? 너무, 너무 밍밍한데 맵이? 이십일. 음... 아니 맵 이름은 칩스 해가지고 오만 양념을 다 곁들인 칩들이 나오는데 정작 이 맵은 너무 밍밍한 게 간이 안 돼 있는데? 생감자 먹는 느낌인데? 그냥 진짜 생감자 바로 그냥 먹는 느낌. 뭐 진짜 별거 없습니다. 별거 없습니다. 별거 없습니다. 별거 없습니다. 씨. 시민함 쓰시고 시민함 쓰시고. Lurker 너무 좋다. 근데 뭐 뭘 하든 사실 의미 없음. 길막도 돼가지고 이미. 빨리 깨고 런치자. 와우, 여기도 볼만한데? 연투 자리도 깔끔하네. 이십구. 오. 난 그냥 뜨자마자 다 녹여버림. 음, 뭐야 이게. 진짜 학살이다 학살. 어제 시즈 모드 했지 않나? 시즈 모드 하는데? 딜 일.
어? 끝났나 본데요? 끝난 듯? 이게 골을 연짝으로 박아버려가지고 유닛 남아있는 상태라 승리가 안 뜬 건가? 어쨌든 끝난 듯? 런치죠?